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우리 교회가 원하는 것이 뭐냐면 부흥이죠. 부흥. 천구백칠 년도 부흥에 지금 백 주년이기 때문에 부흥을 하나님 보내주소서. 우리가 그걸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이 부흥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축복이죠. 하나님이 안 보내시면 사람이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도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셔야 되는 거지, 아버지의 약속이 없이 성령이 오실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흥은 하나님이 계획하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겁니다. 인간이 계획하고 인간이 일으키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에 나타난 모든 참된 부흥은 주권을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흥을 보내시면 그것이 참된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만 노력한다고 해서 부흥이 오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이 노력하고 하나님은 안 보내시고 그러면 부흥회를 끝나고 나서 더 공허해지죠. 부흥회를 끝나고 나서 더 은혜를 받은 건가 만 건가 뭐, 아, 이렇게 돼서 더 공허함이 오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부흥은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의 메시지는 뭐냐면 부흥은 하나님이 보내시지만 하나님이 보내실 때에 우리가 할 책임이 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책임이 있다. 물론 우리가 책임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하나님이 부흥을 보내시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부흥을 보내실 때에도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소극적으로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이여 보내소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을 보게 되면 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부흥이 오고 이럴 때에는 우리 사람들의 몫, 사람들의 책임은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첫째로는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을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해야 된다고요? 전적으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 부흥이 오질 않아요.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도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도 위로부터 능력이 입힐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그런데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들에게는 사실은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뭐 잡아 가두려고 하는 곳이고, 어, 교권, 어, 또 정권을 가진 사람들이, 어, 예수의 제자들을 잡아서 죽이고 감옥 보내려고 하는 그런 아주 핵심이기 때문에, 핵심이기 때문에 아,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은 사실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 아프가니스탄에 억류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오늘 나온 소식은, 어, 인, 그 뭡니까? 이슬람 국가에서, 어, 더 테러의 계획이 있다. 아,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인도네시아로 가려고 하다가 방향을 바꿔갖고 일본, 일본으로 바꿨어요. 왜? 부모님들이 가지 말게 하라. 어? 이래가지고는 바꿨습니다. 그런데 참, 아, 이 그 예루살렘은 지금 아프가니스탄만큼 위험한 곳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리고 거기서 기다려라. 거기서 기다려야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뭐 그렇게 해주겠니? 요런 부탁이 아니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제안도 아니고 기다려라 하는 명령이죠. 명령은 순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부흥이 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 최근에 아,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책을 쓴 이용규라고 하는 몽골 선교사가 있어요. 이 사람이 미국서 박사를 받았는데 어, 선교사 소명을 받아서 몽골 가서 지금 선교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내려놔라. 내려놨더니 하나님이 몽골로 가라 하더라. 이래가지고 이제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썼고, 몽골 선교사인데도 그 책으로 유명해져 갖고요. 한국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어, 부흥회하고 간증하러 다니라고. 근데 아, 이 사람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를 딱 내려놓고 순종하니까 주의 음성이 들리더라. 결국 그거예요. 백 퍼센트 딱 내려놓고 순종하니까 주의 음성이 들리더라. 아, 보면 그 처녀 총각들도요, 하나님 나 결혼시켜 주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러고서 사실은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있어. 어? 자기가 원하는, 난 뭐 누구 같은 사람, 송혜교 같은 여자를 주시옵소서, 또 뭐 누구 같은 남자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놓고서는 하나님께서 뭘 주시려고 해도 내려놓질 않습니다. 순종하질 않아요. 자기의 욕망이 있어서 그걸 이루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 윽박질러 갖고 그걸 좀 이뤄주세요 이런 거지, 하나님 앞에 딱 내놓고 하나님 뜻이라면 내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먹으라 하면 먹고 이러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려는 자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답이 안 오죠. 그런데 딱 내려놓고 순종하려 하면 주의 음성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문영숙하고 결혼할 때요, 문영숙과 결혼할 때 그때 기도를 했더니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때는 제가 완전히 마음을 내려놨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했더니 내가 감사함으로 해라 이래가지고는 문영숙과 결혼하게 된 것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이게 백 퍼센트 순종하려는 자세로 기도를 하면 주의 음성도 들리고 성령의 역사가 체험이 돼요. 그런데 불순종하고 자기 계획은 히든 어젠다는 다 뒤에 있고 자기 계획은 다 꽁쳐놓고서는, 그리고 하나님 요걸 좀 이루어주, 내 꽁쳐놓은 계획을 하나님이 좀 이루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하고 윽박질러 봐야 그것은 기도의 동기도 잘못됐고 방법도 잘못됐고, 그렇게 해봐야 기도의 응답도 안 오고 부흥도 안 오고 성령의 음성도 안 들리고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아, 참 고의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성도들도 많이 있어요. 어? 뭘 불순종하냐 본인이 뻔히 알면서도 계속해서 불순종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걸 고쳐야 부흥이 오고, 그걸 고쳐야 성령이 강하게 임하고, 그걸 고쳐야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어, 고의적으로 불순종은 안 할지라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 순종도 모르고 불순종도 모르고 그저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흥을 체험하려면 결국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순종하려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우리 개인 생활에도 순종이 중요합니다. 신자들이 술 먹고 도박하고 또 뭐 간음하고 돈만 추구하고 이러면서 어, 하나님이여 부흥을 주세요 주세요 그러면 그건 소용이 없는 얘기라 그 말이에요. 또 어, 교회 안에서도 순종을 해야 되죠. 순종 안 하고 불순종하고 하면서 어, 그러면서 부흥을 주세요 주세요 해서 부흥되면 더 불순종하려고, 어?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래야죠. 순종과 복종이 있어야, 그래야 교회가 질서가 유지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는 현장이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고, 직장에서도 어, 일하는 사람들은 상사에게 순종하고, 이렇게 하나님께도 순종하고 인간 상호끼리도 순종을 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부흥을 보내신다. 그것이 부흥을 위한 인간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첫째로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 사도행전 일 장에 하나님이 부흥을 보내실 때에 인간의 책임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지속적으로 간구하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거죠. 사도행전은 기도행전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부흥이 맺습니다. 오순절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기도할 때 오순절의 역사가 오게 됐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성경 특별히 사도행전에 나타난 기도는 산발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부주의한 기도라거나 아니면 뭐 어, 잠깐 잠깐 하는 식사 기도라든가 이런 것이 아닙니다. 집중성이 없는 기도가 아니고 한 마음으로 한 곳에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부흥을 보내시더라도 오순절이요, 뭐 하나님께서 벌써 구약성경에 다 유무초, 나속장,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 해갖고 다 벌써 오순절에 성령 오도록 이게 영원전부터 계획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오순절날이 하루 앞당길 리도 없고 하루 뒤늦을 리도 없어요. 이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오순절날 성령의 은혜는 아, 거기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만 받았지 밖에 나가서 놀던 사람이 받는 게 아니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부흥을 보내셔도 인간의 책임은 은혜의 보좌 앞에서 기도해야 될 그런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기도도 그냥 식사기도 한 삼 초, 오 초 하고 말고 그런 게 아니라 한 장소에서 집중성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제가 부흥회를 많이 해봤는데요. 부흥회 많이 하고 또 이 학생들 수련회도 많이 인도해보고 했는데, 이 학생들 수련회에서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성령의 은사, 특히 방언이라든가 뭐 어떤 신유 역사라든가 이런 것도, 혹은 뭐 안수할 때의 뭐 진동이라든가 불 받는 일이라든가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아, 기도 그저 한 오 분 하고 가고 이런 데는 그런 역사가 없어요. 근데 한, 한 시간 이상 주여 삼창, 뭐 이십 창, 삼십 창 하고 주여 삼창 막 기도하다 보면 기도가 또 약해져. 그럼 다시 주여 삼창, 이렇게 한 시간 이상 막 끌고 가는 기도에는 보면 반드시 나타나요. 반드시 방언도 나타나고 진동도 나타나고 불도 나타나고 신유도 나타나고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부흥과 성령의 역사는 여기 보면 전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하, 여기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냥 한 앉아있다가 한 삼 분 있다가 아이고 왠지 일어나고 싶어 이래가지고 홀딱 <laughs> 일어나지 마시고 한 열한 시까지는 그냥 응? 본드 붙이시고요. 본드. 어떤 분은 딴 건 다 믿는데 엉덩이만 예수 안 믿는 분 계셔. 어? 그냥 얼른 일어나고 싶어서 얼른 간데 그러지 마시고 딱 붙이고 한 시간만 사실 뜨겁게 기도하면 방언도 터지고 그렇습니다. 이 은사 이런 것들은 역시 집중성 있게 한 군데서 마음을 같이하여 열렬히 기도한 데서 일어나지, 그냥 뭐 한 어, 저 조금 기도하고 밥 먹고 또 일어나서 조금 기도하고 저녁 자기 전에 조금 기도하고 이런 데서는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집중적으로 뜨겁게 열렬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흥에 있어서 인간의 책임은 첫째는 순종이요, 둘째는 어, 열렬한 집중적인 기도라 하는 거고, 세 번째는 인간의 책임은 뭐냐면 어, 하나님 나라 확장에 헌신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헌신돼야 된다. 인간이 행복한 것은 예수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것이 행복한 겁니다. 뭐 다른 게 행복한 거 뭐 있겠어요? 내 재물을 눌리기 위해서 일한다? 뭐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재벌들 다 행복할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내 인기를 위해서 뭐 노력한다? 그럼 인기 있는 가수도 행복할까요? 그런 거 아닌 것 같습니다. 가수들 자꾸 자살하는 거 보면, 또 탤런트 자꾸 자살하는 거 보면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행복한 것은 뭐냐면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다. 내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된다. 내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이 빨라질 수 있고 그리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지금 제자들은요, 하나님 나 우리 잘 먹게 해주세요, 잘 살게 해주세요, 뭐 어, 우리 유다 나라가 독립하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런 거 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품어야 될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에 진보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되다가 반대도 부딪히죠. 어? 반대도 부딪히는데 어, 뭐 어, 반대 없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사탄이 있는데 반대가 왜 없겠어요? 그러나 반대 있어도 또 기도하고 또 밀어붙이고 또 기도하고 또 밀어붙이고 자꾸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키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show must go on 이런 말을, 쇼는 계속돼야 된다. 쇼하는 사람, 곽규석 씨 이런 사람. 근데 교회는 계속돼야 되는 겁니다. Church must go on. 교회는 계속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복음의 증거는 계속해서 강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 교회가 약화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부흥이 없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자 하는데 철저히 헌신돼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주권적으로 부흥을 보내실 때에 우리는 부흥의 그 위대한 기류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믿어요. 뭘 믿냐면 이제 한국 기독교가 천구백칠 년에 부흥이 일어나고 천구백육십 년대 부흥이 일어나고 이천십 년도 가까이 오면 부흥이 일어날 거다. 이 부흥은 언제나 미국 역사를 봐도 오십 년 주기로 일어나요. 한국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년 주기가 되면 교회가 타락해요. 교회가 부패하고 영성이 약화되고 이런 현상들이 언제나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화되고 부패한 교회가 또다시 순종하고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우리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면 또다시 부흥을 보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이 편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 티끌도 연휴리 여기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돌 하나도 즐거워하고 먼지 하나도 참 보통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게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강남중앙침례를 딱 택하시고 딱 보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성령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시고 부흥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면 우리 성도들의 삶은 저절로 복받게 되고, 또 우리 강남중앙침례 젊은이들로부터 주의 종들이 많이 나와서 어, 세계적인 부흥을 이끄는 그런 부흥의 어, 원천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 오늘 그런 기도를 뜨겁게 하시고 우리 영혼도 먼저 부흥되게 주옵소서. 그런 뜨거운 기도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